안녕, 송송입니다. 오늘은 요 종이 비행기를 접어볼 거예요. 요 두 장은 직사각형으로 접어야 되고, 요거는 그냥 색종이 한 장으로 접을 수 있는 거예요. 자, 색종이를 먼저 잘라줍니다. 이렇게. 이게 한 삼분의 일 정도 자르면 돼요. 이 정도? 이 정도 잘랐어요, 저는. 자, 색종이 두 장을 한꺼번에 잘라주세요. 자, 그리고 색종이를 펼쳐서 반을 접고, 자, 뒤집어서 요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줍니다. 그리고는 요렇게 뒤집어서 다시 요렇게 중심선에 맞춰서 요렇게 접어줍니다. 접고 여기 접었죠? 그리고 요 뒤에 있는 요 삼각형을 이렇게 펼쳐주세요. 펼쳤죠? 펼치고 이거를 이렇게 반으로 접습니다. 접었죠? 이렇게. 그리고 이걸 뒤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접고 이 부분을 자, 이제 선에 맞춰서 이렇게 날개 부분을 접어주면 돼요. 이렇게 접었죠? 여기 뒤집어서 여기 부분도 이렇게 선에 맞춰서 날개 부분을 접어주면, 자, 이런 비행기가 완성되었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요거 보통 비행기예요, 보통. 요거는 자, 삼각, 여기 직사각형으로 먼저 이렇게 접고 여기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. 접고 접고 이거를 이렇게, 그리고 정확하게 이렇게 내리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많이, 반보다 반이 아니고 이렇게 요 저 삼각형 접힌 데보다 요 이렇게 좀 내려오게 접어주세요. 내려오게 접고 다시 요거 삼각형으로 이렇게 접어주면 이런 모양이 되죠. 자, 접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을 이렇게 위로 삼각형 나와 있는 걸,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반대로 마주보게 이렇게 접어주고, 그 다음에 날개 부분이 남았죠? 날개를 뾰족하게 이렇게, 자, 그리고 이렇게 접어주면 완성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, 세 번째 비행기. 여기 색깔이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모양이 있어요. 자, 그럼 색깔 보이는 걸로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하고요. 색종이 한 장을 사각형으로 먼저 이렇게 접어주세요. 접어주고, 자, 이거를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거를 삼각, 이 끝에를 삼각형으로 이렇게, 이렇게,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 중심선에 맞춰서 이렇게 또 삼각형으로 접어주고, 요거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접으세요. 바로 뒤집어서 접지 않고 바로 접었죠? 이렇게. 그리고 이제 날개 부분을 이렇게 뒤집어서 이 부분도 이렇게 접어주면 음, 비행기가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자, 다양한 여러 가지 비행기도 비행기 접어서 친구들과 한번 날려보세요. 자, 안녕.